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다가갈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렇게만 해보세요. 첫 번째, 표현은 하되 바라지 말자. 대부분의 여자들이 진짜 부담스럽다고 말하는 남자들은 자신의 감정을 그 여자한테도 요구하는 경향이 있어요. 저건 적극적인 게 아니라 그냥 부담스러운 겁니다. 근데 단순히 말만 들었을 때는 저렇게 하는 남자들이 있나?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은연중에 다 저렇게 하고 있었을 거예요. 왜냐면 혼자서만 그 여자를 좋아하고 싶은 남자들은 아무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나 너 좋아해 이렇게 단순하게 끝낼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넌 어때? 너도 나 좋아해주면 안 돼? 이런 식으로 은연중에 티를 내게 됩니다. 한마디로 말은 분명히 부담 갖지 말라고 하는데 정작 표정과 행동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여자한테 다가갔을 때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남자들은 자신의 감정만 적당히 표현할 줄 압니다. 절대로 그 여자한테 저 감정에 대한 답을 요구하지 않아요. 헷갈리지 않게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모든 선택권은 다 여자한테 주는 거죠. 물론 초반에 다가갈 때만 저렇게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이 현재 호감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 여자한테 정확하게 알려주는 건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저 감정을 여자한테도 똑같이 요구하거나 부담을 갖게 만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왜? 일단 먼저 다가가고 있는 입장은 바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 관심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솔직히 여자의 선택이니까요. 두 번째, 혼자서 권한을 갖지 말자. 이건 쉽게 말해서 혼자서 남자친구 행세를 하지 말란 뜻입니다. 예를 들면 저녁에 늦게 돌아다니지 마. 이 말을 처음부터 해준다고 해서 그 여자가 감동받고 좋아할까요? 아무리 저 말이 걱정해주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남자가 해주게 되면 여자들은 그냥 부담스럽고 어이없게만 받아들입니다. 절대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만난 지 아직 1시간도 안 됐는데 마치 좋은 사람인 척 좀 하지 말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저런 말을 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. 저런 걱정도 그 여자한테 의미가 있는 남자가 되었을 때나 할 수 있는 거지 아직은 그 여자한테 아무런 존재도 아니잖아요. 그러면 걱정해줄 시간에 차라리 그 여자를 한 번이라도 더 웃겨주세요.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. 그리고 이걸 꼭 명심하세요. 저런 말들은 꼭 여러분들이 아니더라도 그 여자한테 다가오는 수많은 남자들이 이미 다 해주고 있다는 걸 말이죠. 또한 저렇게 걱정해주지 않아도 본인 스스로가 알아서 잘하고 다닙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연애를 시작하고 허락도 해준 적 없는 권한을 갖고 배려해주는 행동은 절대로 하시는 거 아닙니다. 적어도 여러분들이 호구 취급을 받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. 마지막 세 번째, 반으로 줄이자. 만약 여러분들이 소개팅 자리에 나갔어요. 그때 그 여자한테 해줬던 배려, 말, 행동들이 있을 거잖아요. 저러한 것들을 다음에 만났을 때 똑같이 해주게 되면 여러분들은 절대로 매력적인 남자가 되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여자들은 처음에 받았던 걸 전부 다 기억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반으로 줄이게 되면 당연히 살짝 부족함을 느끼게 되겠죠. 이게 진짜 여자한테는 잘 통합니다. 왜냐면 두 가지의 감정을 갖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. 분명히 다음에 만났을 땐 더 잘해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부족하게 해주니까 아쉬운 감정과 헷갈리는 감정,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담감을 덜 느끼게 됩니다. 저 조합이 딱 맞아떨어지면서 오히려 그 여자가 여러분들에게 더 적극적인 태도를 갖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공식만 기억하시면 돼요. 한 번은 넉넉하게, 또 한 번은 살짝 부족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 요즘 여자들은 부담을 느끼게 되는 순간 그 상대방과 반드시 거리감을 두려고 하기 때문에 적당한 순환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조금 어렵게 설명드린 감이 있긴 한데 솔직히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굳이 저런 거 따져가면서 하지 않으셔도 돼요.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기억하고 있다가 적당한 타이밍에 사용하실 수만 있다면 성공률이 확실히 더 올라가긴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